네, 모두 반갑습니다. 이제 128회차 챔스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아탈부터 마지막 경기는 이제 인터밀란까지 분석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어제는 뭐 정배 위주로 좀 많이 떴는데 역시 뭐 별 큰 이변은 없이 갔던 것 같아요. 이번 회차는 이제 어떻게 좀 될지 한번 빠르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아탈란타랑 셀틱인데, 최근에 아탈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지금 고민이 되고 있는 게, 요게 아탈이 배당이 현재까지로는 뭐 정배 흐름에서 크게 이변은 없을 것 같고, 또 더군다나 이제 아탈 이제 홈 경기이기 때문에 뭐 큰 이변 없는 정배는 100% 맞을 거예요. 맞을 건데, 그게 좀 고민스러운 거는 요게 핸디모가 떠줄 것이냐 아니면 마인이 떠줄 것이냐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고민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뭐 흐름으로는 마인이 굉장히 좋기는 한데 양팀 갭만 봤을 때는 마인이 충분히 나올 걸로 보고 있지만, 단 여기는 행모 주의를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기준점들이 언오바는 3.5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언오바는 뭐 큰 비중 없이 설명드릴 거니까 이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3.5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한데 이게 배당이 살짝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배당 흐름상 놓고 본다고 하면은 뭐 절삭값은 언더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2.5라고 했으면 뭐 큰 이변 없이 오버 경기인데, 이제 언오버 경기에서는 이 한 점 차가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네, 좌측 통행으로 좀 나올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브레스트랑 이제 레버쿠젠인데 여기부터가 저는 이변이 뜰 걸로 보고 있어요. 이게 전형적인 그 저번이죠. 저번 릴하고 레알이었죠. 그때 그런 좀 패턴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것도 있고, 나름 지금 브레스트가 지금 챔스에서 굉장히 선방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역배가 좀 뜰 배당 같지는 않고요. 저는 그래서 이번 요 브레스트랑 레버쿠젠 경기는 무승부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고, 자, 한번 보면 여기 410 경기가 한번 볼까요?
어딨냐. 보시면 이 4.10 이 무승부 자체가 보시면은 이 동배당이 형성됐을 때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 배당인데, 지금 배당 흐름 자체도 지금 무승부 역배 쪽으로 좀 흐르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좀 무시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무승부는 전 개인적으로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배당들은 좀 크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변수 배당은 여기 3.45 배당인데 3.45가 배당이 굉장히 많아요. 아침부터 쭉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건 풀엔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좀 풀엔 쪽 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언오바 쪽인데 언오바는 언더 경기로 좀 흘러갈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붉은 음영으로 바뀌었는데 요게 거꾸로 좀 풀자면 다득점 경기는 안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전 브레스트가 그래도 레버쿠젠이랑 하니까 좀 지키는 경기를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언더 쪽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132번은 이제 맨시랑 스파프라인데 일반 배당은 볼 것도 없고요. 이제 핸디가 여기가 지금 아스날처럼 이 핸디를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마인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초반 배당 흐름 봤을 때는 요게 햇무 정도 한 2점 차 정도 캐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은 됐는데, 지금 언오바는 여기도 기준점도 3.5예요. 그리고 스파프라가 나름 챔스에서 좀 선방은 해주고 있고, 저는 그래서 요게 좀 어떻게 갈까? 스파프라가 그래도 이제 슈트랑도 챔스에서 이제 무승부를 캤었고, 그리고 잘츠도 잡아냈기 때문에 대량 실점은 좀 하지 않을 걸로 좀 보곤 있는데, 대신 맨시가 그렇다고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가 좀 고민이 되는 구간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2점 핸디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 쪽으로는 배출률은 큰 차이는 없고요. 그래서 저는 큰 점수 차는 나오지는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아리까리합니다. 지금 라이프치히랑 지금 리버풀인데, 일단 양팀 전적은 리버풀이 잡아낸 경기가 많죠. 다 챔스에서 만났던 거랑 이제 프리시즌 경기 있었는데, 그때 리버풀이 다 2대0, 2대0, 막 5대0 정도 잡아낸 전적은 있고, 여기서 조금 고민은, 젤츠가, 라이프치죠. 라이프치가 지금 챔스에서 지금 2연패를 또 하고 있어요. 근데 리그에서는 잘해주고 있기는 한데, 여기서 좀 걱정스러운 거는 이게 무승부가 뜰지 한번 핸디 쪽 볼까요? 핸디 쪽 보면은 139번. 자, 보면, 자, 130, 자, 보면은 무가 3.70에, 그리고 핸디무가 3.70인데, 이게 쌍수가 떠 있어서 이게 풀엔으로 떠줄 거냐, 아니면 이게 핸디무로 떠줄 거냐가 좀 저도 좀 갈팡질팡하고 있는 부분이고, 일단 1.68 배당 자체가 배출률이 좀 적고, 그렇다고 3.35가 역배는 원래 안 들어오는 배당인데, 자, 보시면 3.70도 무승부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당은 좀 고민이 많이 되는 배당이고, 그래서 여기는 일단은 현재 기준으로는 무승부, 일단 풀엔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40번은 이것도 언더 같기는 해요. 저는 그래서 이쪽은 언더 정도 볼 건데, 자, 기준점이 3.5가 많기 때문에 3.5는 솔직히 맞추기가 좀 많이 어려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언더 정도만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려운 경기가 지금 이제 바셀하고 뮌헨인데, 자, 전통적으로 뮌헨이 바셀한테 항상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현재 지금 보시면은 배당이 2.11에 2.35인데, 일단 해외 배당에서는 배당이 역전이 된 상태인데, 요게 결판이 날 건지 아니면 무승부가 뜰 건지, 그리고 이제 바셀하고 뮌헨은 원래 챔스의 강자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판이 날지는 않을 걸로 저는 보고 있고, 저는 그래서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건 마지막까지 좀 흐름을 보고 베팅을 하지만 현재로서는 무승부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핸디 보면은 뮌헨 쪽 프렌이 배출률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안전하게 접근하실 분들은 이거는 프렌으로 접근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배당들을 그냥 걸러주세요. 동배당 만들어 놓은 것들은 그냥 일단 흐름은 일단 언더로 그냥 표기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비추. 오늘 언오바는 추천드리는 거 거의 다 그냥 비추천 정도로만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꼬마랑 릴인데, 저는 여기가 조금 수상한 게 릴이 레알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초기 배당에서 지금 릴 쪽으로 배당이 좀 흐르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좀 이 부분도 좀 감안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최근에 릴도 리그에서 흐름은 좀 나쁘지 않죠. 그리고 양팀 전적은 없지만 전 경기는 이제 모나코랑 이제 무승부를 캤었고, 꼬마는 그래도 레가네스니까 충분히 잡아낸 건 있지만, 자, 보면 이제 6점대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씩 이렇게 떴는데, 그래서 이게 사고 구간이 갈지 아니면, 자, 핸디 쪽 볼까요? 핸디 쪽 보시면은 147번. 여기서 요런 배당들이 햄무가 간헐적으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역배가 터질 건지 아니면 꼬마가 꾸역승을 할 건지 저는 요 부분이 조금 아직까지는 좀 아리까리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역배 프렌 쪽 먼저 좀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이제 150번 경기를 보면, 자, 언오바도 상당히 어렵게 좀 만들어 놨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오바가 좀 떠줄 걸로 좀 보고 있고, 더군다나 기준점도 여기는 2.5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오바 좀 접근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기준점 낮은 쪽을 좀 건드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한 이런 경기가 한 점 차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오바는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다 전체적으로 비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벤피카랑 이제 페예노르트인데, 저는 벤피카 큰 이변 없는 승이 뜰 것 같고, 또 여기도 3.45예요. 3.45가 저는 여기서 벤피카가 좀 힘겹게 페예노르트를 잡아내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요거는 핸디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오바 쪽은 보시면 이거는 오바예요. 그래서 지금 기준점이 지금 2.5, 오바 배출은 15번에 218은 올해 한 번도 안 들어온 배당이 좀 떨어져 있어서 저는 그래서 요게 오바 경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추천은 드려도 여기는 좀 오바가 좀 좋아 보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이제 잘츠랑 디나모 자그레브인데, 여기가 지금 현재 흐름은 디나모 쪽으로 무패 쪽으로 배당이 좀 흐르고 있는데, 전 여기가 정배가 좀 떠줄 걸로 좀 보고 있고, 잘츠가 그렇다고 최근 챔스에서 좋은 거는 아니죠. 지금 잘츠가 좀 의외였어요. 그때 잘츠가 누구였지 그때? 잘츠가 그때 챔스에서 브레스트한테 홈에서 4대0으로 두드려 맞았을 때 굉장히 좀 의외였는데, 오늘은 좀 만회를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핸디는 보시면은 여기서는 이긴다고 하면 마인 정도 뜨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이거는 승의 마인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오바는 여기가 계속 이제 5대 구간인데 여기서는 저는 오바 정도 볼게요. 저는 왠지 잘츠가 좀 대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자, 이제 마지막은 이제 영보이스랑 이제 인테르인데 이거는 일반승은 뭐 큰 이변은 없을 것 같고요. 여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인 구간으로 좀 보고 있는 거고, 여기도 3.45예요. 배당 참 그지같이 짜놨어요. 이런 거 보면 좀 그래요. 좀 줄 거면 좀 시원하게 좀 주지. 배당 좀 공배당들 많이 만들어 놓고 이제 베터들 좀 혼란을 준 것 같기는 한데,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언오바는 지금 뭐 자동으로 좀 들어가 있는 거라 이거는 일단 그냥 오바 쪽 볼게요. 근데 여기도 비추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오늘 챔스 분석은 이렇게 좀 해봤고요. 그리고 배팅 하실 때는 좀 최대한 좀 늦게 배팅 하시는 게 여러 부분에서 좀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배변에 너무 좀 의식을 하지 마라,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이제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